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튜닝샵 아지트입니다. 오늘 렉스턴스포츠칸 차량에 파워뱅크 300A 그리고 3000W 인버터 매립 작업을 했는데요. 어떻게 매립 시공을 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우자님, 오늘 렉스턴스포츠칸 차량에 이렇게 300A 파워뱅크 매립 작업했다고 하시는데 어떤 식으로 작업됐는지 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네. 우선은 이제 300A 파워뱅크와 이제 인버터 3kW짜리 인버터가 저희 슬라이딩 커버 요 밑에가 공간이 이제 협소한데 그 공간을 살리면서 이제 뭐 전기 파워뱅크를 이제 깔끔하게 매립을 이렇게 진행을 해봤습니다.
파워뱅크가. 네. 아, 평소하고 좀 틀린 것 같은데 저희 평소에는 그 2열 시트 밑에다가 보통 매립을 했었잖아요.
그렇죠.
근데 왜 이렇게 적재함 쪽으로 파워뱅크가 나오게 된 건가요?
이제 2열 시트 뒤쪽으로 이제 300A 파워뱅크가 이제 부피가 크다 보니까 여기가 이제 자리를 찾다 보니 요 적재함 밑에 여기가 이제 약간 죽은 공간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저희가 이제 좀 시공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 네네. 아, 원래는 이제 저희가 200A 파워뱅크를 주력으로 했었는데 요번에는 차주분께서 300A를 이제 매립을 해달라기를 원하셔서 지금 요 슬라이딩 커버 밑으로 이제 들어가게 됐다.
네. 그렇죠. 300A. 그렇죠. 예.
그러니까 300A가 부피가 훨씬 큰 거네요.
네, 그렇죠. 부피가 많이 크죠. 100A가 더 늘어난 거니까. 예.
그러면 이제 원래는 200A는 2열 시트 뒤쪽에다가 매립을 했었는데 요 300A는 요 슬라이딩 커버 밑쪽으로 하고, 근데 지금 보니까 뭐 되어 있는 건지 안 보여 있는 건지 모르게 <laughs> 깔끔하게 진짜 파워뱅크 어디 있는지도 모르게 이제 작업이 됐네요.
그렇죠. <laughs> 네, 이제 차주님께서 좀 깔끔하고 저희 블로그를 보셨는데 워낙 깔끔하게 작업을 하신다고 또 그렇게 하셔갖고 저희 또 최대한 깔끔하게 해보려고 또 제작을 하나 좀 하게 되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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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네. 아, 이제 진짜 커스텀처럼 이렇게 딱 맞게 제작이 됐네요.
<laughs> 네. 네. 그래서 파워뱅크는 저 안에 있으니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네, 좀 보여주세요.
네. 여기는 이제 파워뱅크 점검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여기 볼트가 4개가 달려 있어요. 볼트를 풀어주시면은 우리 점검구가 열리면서,
아, 저기 확실히 300A 파워뱅크니까 굉장히 크고 또 3000W 인버터여서 확실히 뒤에 2열 쪽에는 거의 들어갈 데가 없을 것 같네요.
네, 3000원 인버터.
그쵸?
네네, 엄청 크기도 하고 무겁기도 해서 적재함 쪽으로 좀 옮기게 됐고, 그래서 뭐 작업은 이렇게 이제 깔끔하게 안쪽 이제 배립 이제 저기 주행 충전 배선은 앞쪽으로 해서 똑같이 매립을 하면서 이제 바깥에 최대한 노출을 적게 하고 안쪽으로 적재함 안쪽으로 들어와서 이렇게 이제 안쪽으로 저기 매립을 하게 되었어요.
네네. 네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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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깔끔하네요. 아, 근데 어쨌건 그 밑에 슬라이딩 커버가 위에 있기 때문에 거의 좀 죽은 공간이었는데 파워뱅크 놓으면서 꽉 차면서도 공간 활용이 잘 됐네요. 네.
네, 오늘 아주 깔끔하게 제가 작업한다고 오늘도 힘 좀 썼습니다. 네.
<laughs> 대단하십니다.
네. <laughs>
요거 한번 시연 좀 해주세요.
네. 이 파워뱅크는 여기서 이제 배선이 나가서 여기 멀티 탭으로 제가 여기 또 방수함, 저희가 뭐 항상 하는 방수함 작업이 또 들어갔어요.
네.
여기 보시면 좀 색다른 게 하나 있는데, 또 차주님이 여기 뭐냐 한전 충전기를 물리시고 싶다 그러셔갖고 배선을 하나 더 빼서 한전 충전을 꽂을 수 있는 단자를 또 하나 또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기 뒤쪽에 카바가 있고 여기 뒤쪽으로 한전 충전을 꽂아 주시면은 뭐 따로 이제 건들 거 없이 파워뱅크를 한전 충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주행 충전도 되면서도 주행이 없을 경우에 이제 220V 한전 충전기를 꼽아서 충전을 또 하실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이제 보시면은 뭐 멀티 파워 탭은 저희가 좀 많이 이제 영상으로도 많이 보여드렸고, DC는 똑같이 켜주시면은 시거잭 포트에 12V가 나오고요. 여기 USB 포트가 두 개가 있는데 USB 포트는 따로 스위치가 또 하나씩 또 있어요. 요걸 해주셔야 USB 포트를 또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버터를 쓰시기 위해서는 옆에 인버터 스위치를 on 해주시면은 220을 쓰실 수가 있고요.
네.
지금 현재 이 적산계에 표시되는 게 13.3V에 1A 14W. 현재 지금 인버터도 켰고 DC도 켜져 있는 상태에 전압을 표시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아, 대기 전력이 좀 들어가네요.
네.
그죠? 네.
그리고 저희 마스코트 산업용 청소기 1kg짜리입니다. <laughs> 마스코트 1kg짜리를 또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1kg 정도면은 한 우리가 캠핑용 전자레인지라든지 뭐 커피포트 그 정도 사용한다고 캠핑에서 제일 큰 전기라고 보시면 돼요.
커피포트. 네, 그 정도 보시면 돼요. 그렇죠.
캠핑, 그렇죠.
캠핑에서는 제일 큰 전기죠.
네, 캠핑용품 중에서는 거의 제일 큰 전기라고 보시면 되고.
예. 그리고 얘가 300A 용량이기 때문에 1kg를 연속적으로 돌렸을 때는 300A가 보통 한 3800W 정도 나오니 한 3시간, 3시간 한 반 정도, 3시간 40분 정도 풀로 돌릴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꽂아 놓고 청소기를 켜주시면은 적산계에 표시가 되는 게 현재 1kg짜리인데 1.1kg가 지금 적산계에 표시가 되고 있고요. 요거는 대기 전력도 같이 들어가 있는 이제 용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1kg는 청소기, 한 100W 정도는 뭐 대기 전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잘 되네요.
네, 아주 잘 됩니다.
네.
캠핑 가서는 뭐 못 돌리시는 거는 거의 없으실 거예요. 3kg짜리가 들어갔기 때문에.
그럼 이 차는 그러면은 한전 충전이 안 되면은 주행 충전기는 몇 암페어짜리가 들어가 있나요?
300A짜리지만 이제 저희가 이제 30A 용량으로 지금 세팅이 되어 있고요.
30암페어 용량이면은 300암페어를 0에서부터 뭐 100%까지 충전하는 데는 한 10시간 정도, 10시간 정도 운행을 하시면은 완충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10시간 정도. 네. 네.
그죠?
뭐 또 앞에 저희 퓨즈 쪽 연결 보면은 저기 뭐 이제 예.
네. 한번 가보실까요? 네. 날씨가 되게 춥네요.
추워요.
<laughs>
자, 보시다시피 저희가 또 1차, 2차적인 안전, 예, 차단기가 연결되어 있고 퓨즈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네. 네.
예, 보통 이제 완충시키기 위해서는 이 차단기를 ON을 해서야지만 주행 충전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off로 내려놓으시면은 주행 충전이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5% 내려놓게 되면은 이 전기가 이제 실내하고 저 파워뱅크 쪽으로 안 들어가게 되는 거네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러면 실내로 전기가 안 들어가면은 좀 더 안전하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이제 우리가 보통 원래 없던 배선이고, 예, 저희가 이제 주행 충전, 제가 파워뱅크를 충전시키기 위한 주행 충전 배선을 깔아 놓은 거기 때문에 혹시나 하는 이제 뭐 어쨌든 차 안에 뭐 전기를 인입을 안 시키는 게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이 추천드리는 거라서, 예.
네네. 네네. 제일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거죠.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다 설명된 건가요?
네, 설명은 끝났습니다.
와, 진짜 오늘 깔끔하게 잘 됐네.
네.
아, 네. 오늘 저희 렉스턴스포츠칸 차량에 파워뱅크 300A, GSP 파워뱅크 300A를 설치를 완료해드렸고요. 저희 아지트에서 가장 많이 한 작업이기도 하고 또 제일 잘할 수 있는 작업이기도 하니까 저희 아지트에 파워뱅크 작업 맡겨주시면은 정성내고 꼼꼼하게 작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